안녕하세요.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. 오늘은 저희 수강하는 날이에요. 이렇게 예쁘게 지금 콩나물 시루를 만들고 있어요. 지금 요 분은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아주 꼼꼼하게 엄청 잘하고 계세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크게 콩나물을 많이 드신대요. 그래서 콩나물 그 기물을 엄청 크게 만들고 계세요. 근데 길러서 갖고 올래나는 나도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계시고, 또 이쪽 수강하시는 분은 이거는 뭐예요?
라면 그릇이에요.
네, 이렇게 열심히 오래 드셔갖고 아주 잘하고 전도 매끄럼하게 기물도 열심히 잘 만들고 계세요. 이렇게 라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으죠? 예. 음, 손자국이 있어갖고 아주 또 매력이 있네요. 요거는 지금 도자기 벽에다 거는 토분을 만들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또 수강생도 아주 꼼꼼하게 엄청 잘하는데, 요거는 벽에다가 걸레니까 벽이 이제 끈이 끊어질 수도 있고 도자기가 얇으면, 그래서 하나 덧붙이고요. 요거는 이제 유약을 할 때 저희가 밑에는 유약을 안 하고 어, 위에만 할 거예요. 물이 유약 이제 다육이 분하면 물이 새면 벽에 걸려 있는데 물이 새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유약을 안 하고 이렇게 장미꽃도 너무 예쁘게 자라시네요. 오늘은 이렇게 만드는 법 아주 꼼꼼하게 잘하신답니다. 예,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